이따가 시간 부족하면 진도는 어떻게든 빼줘야 되거든, 쌤이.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딴 것도 우리가 오답해야 되는 건 없지. 이게 마지막 오답이잖아. 그치? 수업 시간에 쌤이랑 같이 해야 되는 오답 이거 맞죠? 또 있나 우리? 시험지는 호준쌤이랑 오답 한번 하신 거지? 그 자리에서.
아니.
아, 그럼 쌤이 해주면 돼?
화요일까지 하기로 하셨어요.
그냥 화요까지만? 그래? 알았어요. 그러면 그거는 과제로 다시 내주고, 이따 쌤이 영상 줄 테니까 영상 보고 빨리 필기하고 정리 좀 하자. 자, 시작할게. 얘는요, 2분의 x랑 2x는 y는 x에 대해서 지금 대칭이 되면 서로 역함수 관계입니다. 그거 괜찮지? 그러면은 현재 요 첫 번째 요점이 1,2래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여러분들, 자, 길이를 물어봤거든? 일단 당장 요 길이부터 잡자. 여기는 요 직선 라인, 요거 y는 얼마입니까? 직선 2잖아요. 우리 요점의 좌표 찾아 못 찾아? 찾잖아. x좌표 얼마입니까?
4,
4. 됐네. 자, 무조건 첫 장 찾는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젠장 또 역수야 필도? 뭐 상관없어요. 일단 요 길이를 L1이라고 할게. 요 길이잖아 얘들아. 이거 좀 표현이 좀 이상하다. 아, 야 얘들아 이거 빠졌다. 이런 게 어딨어. 뭔지 알겠지? 선분의 표현이 빠졌어. 이거 그럼 이건 절대 수학적으로 의미가 없어. 무슨 말인지 나도 몰라 이거. 이런 거 없잖아. 길이가 있어야 되는 거 빠졌네. 알아서 잘 체크해놔. 자, 그럼 요걸 저는 LN이라고 할게요. L1을 구했습니다. 얼마니 얘들아?
3,
3. 이것도 일부러 규칙을 살려주는 의미로 굳이 쓴다면 일단 4-를 씁니다. 다 아는 3이더라도 일부러 4 빼기로 쓸게요. 왜냐면은 어쨌든 이게 수열이잖아. n으로 표현된 식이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식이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내가 이게 등비급수인지는 알겠지만 여기서 만들어진 이 식의 형태도 바로 우리가 찾아줄 수 있으면 그 식을 그냥 갖다 집어넣으면 되지. 규칙에 따라서. 자, 현재 여기까지 됐어. 자, 그 다음 4,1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했습니다. 몇 콤마 몇?
끝나서.
2,4. 자, 그럼 이번에도 자, 요 직선 y는 얼마?
4,
4. 그래서 요점 <clears throat> x 얼마?
8,
8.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clears throat> L2 얼마?
6,
6이라 하지 마시고
8 마이너스
일단 8-2. 규칙 찾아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쌤이 너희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쌤 이것도 등비급수 프랙탈 구조 아닙니까? 아니, 앞서 문제와 느낌 달라. 그치? 반복이 되기는 하지만 앞서 문제와의 어떤 일정한 비율로 줄고 느는 게 아니라 냉정히 말하자 주는 게 아니라 늘잖아. 그치? 그리고 여기선 충분히 좌표를 찾지 않으면 어차피 계산되지 못하는 거잖아. 맞죠? 근데 이쯤에서 너희가 조금 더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 두 번째로 얘기해 드릴게. 뭐가? 도형에 대한 닮음 얘기를 어떻게든 꺼내주고 싶은데 당장 보이는 건 좌표니까 먼저 이쪽으로 빠져들었으면은 일단 요 길이에 대한 직접적인 식이 만들어지는지 그걸 먼저 얘기해보고, 두 번째는 길이를 직접 구하지 않고 역시나 닮음을 이용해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써먹어봐야지. 자, 말뜻은 이해됐죠? 자, 그럼 여러분들 4 다음에 자, 색깔 또 바꿔서 몇 콤마 몇? 8,4 대칭하면 4,8 그치? 자, y값 요 직선 y는 얼마?
8
8이고요. 얼추 한 여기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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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한 요쯤에 있겠네. 자, x 얼마?
16.
10 6. 자, 그러면은 6부터 6까지 L3이다. 얼마니 얘들아?
16 빼기
16 마이너스 얼마? 4. 자, 규칙 있어 없어?
있어요.
질문. L4 얼마? L4.
10, 아니 32 빼기 8.
31 빼기 얼마? 8. 냄새 나지? 이거 돼야 돼. 우리 김지우 눈 지그시 감았어. LN 얼마? LN.
2에
항상 항해 번호랑 연결된 식의 구조를 만들어야 돼. 자, 얼마? 2에
n 플러스 1제곱.
n 플러스 1. 다들 반응 보소. 2의 제곱, 2의 세제곱, 2의 4제곱, 2의 5제곱, 항해 번호랑 항상 n 플러스 1. 됐어? 그리고 그 뒤에가
2에 n 마이너스 1제곱.
잘했어요. 요거야, 요거. 요거 지금 그대로 들어가면 돼. 됐어? 그러면은 이것도 그냥 쓰지 마. 뭘로 묶을 수 있어?
2의 n제곱.
2의 n제곱 정도 그냥 묶어버릴까? 2의 n제곱 묶으면은 2의 1제곱 빼기 2의 마이너스 1제곱. 2에서 2분의 1 빼는 거지. 그럼 2분의 얼마야?
3.
4. 그럼 아닌가?
5. 5.
아, 미안해. 2에서 맞네. 2에서 2분의 1 빼니까 2분의 4에서 2분의 1 빼니까 2분의 3.
요대로 쓰셔도 되고요. 한 번 더 쓰셔서 무슨 수열? 등비수열의 역수도 무슨 수열?
1,
등비수열. 얘는 공비가 얼마인 수열? 이 상태로 무한 더하시면 이건 수렴 못하지? 그러니까 뭘 취한 거야? 아까 전에 태니가 질문했던 그 문제처럼 역수 취한 거지? 역수 취해놨더니 이거 수렴해 안 해? 수렴하지? 자, 한 번 더 식 쓸게. <clears throat> 요 얘기야. 이게 지금 ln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시그마 n은 식만 써주면 돼요. 역수 취한 거잖아요. 그러면 <clears throat> 3분의 1 곱하기 2의 n-1제곱분의 1. 요거 다시 이쁘게 쓰면 3분의 1에 2분의 1에 n-1제곱. 공비 조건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지? 김주. 자, 공비 됐지? 첫째 항 됐지? 수렴되네. 요거 가지고 계산하시면 돼. 자, 일단 이게 첫 번째 얘기야, 얘들아. 정리 한번 해놔봐. 자, 이거 혹시 닮음으로 푸신 분? 아니야? 없어? 그럼 우리 닮음 얘기 한번 꺼내보자. 그러니까 있어서 꺼내는 건지 없는데 있는 척하고 얘기하는 건지 한번 그걸 한번 잘 보시길 바라고. 우선은 식으로는 이렇게까지 풀 수 있다. 자, 그 다음 설명 이어지기 전에 빨리 다 쓰신 분들은 여기서 닮음을 어떻게 쓰나 그걸 한번 고민 한번 해보셔요. 자, 넘어간다. 보세요. 얘들아, 너네 물구나무 설 줄 알지? 너희가 고개를 180도 꺾었다 쳐. 그지? 아예 됐어. 그러면은 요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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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대 몇?
1대1,
1대 2지. 그럼 실제 길이도 요것도 요거랑 요거랑 몇 대 몇이야? 3, 6이니까 1대 2잖아. 두 배 늘어났네. 두 배. 됐어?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서 요거 몇 대 몇?
1대1,
1대 2. 그 다음에 요거에서 요거 몇 대 몇?
1대1,
1대 2. 그래서 요게 6인데 요게 다음에 12로 두 배 늘어났잖아. 맞아? 그러니까 다음 넘어갈 때마다 몇 배씩 늘어나?
배시.
두 배씩. 왜? 닮음이 1대 2니까. 그치? 근데 여기는 길이를 물어봤어? 넓이를 물어봤어? 길이니까 닮음비가 곧 공비 개념인 거야. 그러니까 얼마씩? 두 배씩 계속 늘어나는 거야. 하지만 이거는 등비급수가 될 수는 없어. 왜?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해. 왜? 공비가 2가 되잖아. 그래서 뭐 했다고 아까 전에? 뒤집었다고. 됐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근데 결국에 여기 좌표들을 알았으니까 여기 y가 2고 여기 y가 4고 여기 y가 8인 거를 알았으니까 몇 대 몇인지를 얘기하는 거지 결국엔 좌표를 찾아낸 문제인 건 맞아. 그래서 또 얘기한다. 웬만하면 여기 정시반 다들 계시잖아. 축과 평행한 선 나오면 무조건 좌표 때려. 됐지? 축과 평행한 선들 나오면은 좌표 설정하시는 게 맞는 거야. 됐어? 아무튼 닮음은 있어. 닮음이 있는데 그 닮음을 사용하실 때 우리가 앞에서 프랙탈 구조의 닮음을 사용했던 거와는 사뭇 좀 달라. 됐지? 줄어드는 게 아니라 늘어나고 있어. 됐지? 넘어가. 마지막 문제.